자, 얘하고 X축으로 둘러싸여 있다라고 했잖아. 그래, 안 그래? 그러면 얘하고 X축으로 둘러싸여 있으니까 이거는 벌써 우리가 뭐를 사용하겠다고 생각이 딱 들어야 돼? 공식을 사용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야 된다. 그 얘기야. 알겠습니까? 그러면 일단은 처음에 느낌이 안 오면 일단은 먼저 그리세요. 이렇게 그리시고요. 그러면 당연히 얘는 마이너스 루트 A고 얘가 루트 A 이렇게 될 수 있는 거 알 수 있겠네. 인수분해 해보면. 오케이? 그러고 나면 아, 너는 S라는 거는 6분의 뭐 최고차항의 계수, 그쵸? 근데 최고차항의 계수는 절대값이라고 굳이 신경 쓰지 않아도 되고 그냥 무조건 양수화 시키면 돼. 왜? 내가 지금 구하는 게 뭐니까? 넓이니까. 그러니까는 절대값이라는 게 결론적으로 음수가 나올 수 있는 케이스를 뭐 하는 거야? 그냥 미연에 막아버리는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양수면은 그냥 그대로 일하시면 되고요. 여기는 뭐 하면 되냐? 뭐 알파 빼기 베타에만 절대값 이렇게 돼 있기는 해, 공식에는. 알겠지? 근데 이것도 결국에는 내가 뭐만 시키면 돼? 음수가 안 나오기만 하면 돼. 그럼 결론적으로 뭐 하면 되는 거야? 큰 거에서 뭘 뺀다? 작은 거를 빼고 자기 차수보다는 하나 더 뭐 하는 거? 큰 거를 이렇게 하시면 된다. 이런 뜻이 되겠네요. 맞죠? 그러면 6분의 1이고요. 얘는 큰 작은 작이 뭐냐면은 여기서 얘를 빼는 거니까 2루트 뭐가 되겠어? A가 되겠지. 근데 이 친구가 뭐야? 3분의 32니까 뭐 계산해서 A가 구하는 거야. 뭐 어려움이 없을 것 같네요. 이해되셨죠? 똑같은 문제 보면은 이게 있습니다. X축 및 Y축, 이거하고 이걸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10일 때 양수 A 값을 구하라. 이게 이제 문제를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 결국에 딱 보면은 미지수가 하나잖아. 그래 안 그래? 그치? 그러면 어쨌든 뭐 integral에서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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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 넓이가 뭐다? 10이다 이런 얘기가 되겠지. 그리고 여기 이 식은 당연히 뭐 적분을 어쨌든 해야 될 것이고, 그러면 A에 관한 식이 결국에는 뭐 한다는 얘기야? 된다. 나머지는 그냥 뭐야? 계산이야. 별거 없어 이런 거는. 그리고 얘는 결론적으로 뭐가 되겠어 얘들아? 이거는 뭐 그래프를 그려보시면 얘는 둘러싸여 있을 거라는 느낌이 드니 안 드니? 전혀 안 들잖아. 안 드니까 당연히 얘하고 얘를 뭐 한 거야? 기준선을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하라고 준 거잖아. 맞죠? 그러니까 이런 거는 공식을 쓸 수가 있어 없어? 없어. 우리 입장에서 좀 귀찮은 문제긴 하지. 근데 학교 시험에서는 의외로 공식, 만약에 넓이 문제를 낼 때 한 세 문제를 낸다. 그러면 공식 쓰는 거 하나, 안 쓰는 거 두 개 이 정도 내. 근데 실제 수능에서는 공식 쓰는 게 많이 나와요. 왜 그러냐면 수능에서는 거기서 한 문제 나오거든. 적분해서. 적분해서 이제 세 문제 나오는데 적분의 활용이 한 문제밖에 못 낸단 말이야. 그러면 당연히 수능에서 가장 메리트가 있는 거는 접선하고 연관된 거거든. 접선하고 연관돼 있다라는 것 자체가 결국에는 뭘 말하는 거야? 둘러싸여 있을 수밖에 없지. 이렇게 있어. 이렇게 된다, 이거. 이거 뭐야? 이렇게 둘러싸여 있는 거잖아, 이렇게.
이렇게 둘러싸여 있는 것들은 당연히 뭐가 되는 거야? 공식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러한 공식, 이러한 거를 이용하게끔 조건을 주는 거야. 조건을 주는데 그 조건을 가지고 내가 아, 이러한 상황이구나 라는 거를 파악을 해서 공식으로 들어가야 되겠구나 라고 느끼시면 됩니다. 근데 내신은 선생님들이 좀 편하게 주지는 않아. 그러니까는 뭐 공식 쓸 수 있는 거는 뭐하고 쓰고, 공식 못 쓰는 거는 어쩔 수 없어요. 빨리빨리 적분해야 돼. 결론적으로 이제 뭐 남은 기간 동안에 적분 문제 적당히 조금 많이 풀어 보셔야 됩니다. 자, 곡선이 이렇게 있습니다. X축으로 둘러싸여 있는 도형의 넓이 한번 구해봐라. 이런 거 가지고 이제 더 이상 우리가 이제 뭐 얘기할 거리는 돼, 안 돼? 안 되지. 절대값이 있는 거는 선생님 무조건 뭐라 그랬어? 구간 나누는 문제다라고 보면 되겠죠. 그럼 구간이 나눠지면은 얘가 뭐 2차 함수인데, 근데 사실 얘들아 이거는 구간 나눠서 하는 거는 맞죠? 그쵸? 근데 이거 여러분 이거 이 정도로 눈에 보이십니까? 이런 함수가 눈에 보여? 이게 뭐지 얘들아? X에만 절대값이 있잖아. 그래 안 그래? X에만 절대값이 있다라는 건 사실은 여기도 있어야 되는 게 맞지. 있어야 되는 게 맞는데 절대값 용도가 뭐라고? 양수 만드는 거잖아. 그러니까 짝수는 당연히 뭐야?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즉 홀수 지수에만 절대값이 있는 거는 무조건 뭘로 보면 돼? 얘로 보시면 됩니다. 아셨죠? 그럼 얘로 보시면 이거 우리가 그래프 어떻게 그렸니? 일단은 그냥 무조건 절대값이 있는 거에 대한 그래프는 절대값을 무시하고 뭐 하는 거니? 일단은 그리는 거지. 그쵸? 그래서 얘를 그려보면, 자, 절대값이 없다고 하면은 이렇게 이제 될 거 아니야, 근이. 그래 안 그래? 그럼 두 근이 얼마니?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4하고 두 근의 곱이 곱하기 5니까 아마 5하고 1일 건데 합이 이렇게 되려면 이렇게 돼야 되겠지, 근이. 그쵸? 그러니까 이 친구가 마이너스 5가 되고 이 친구가 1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얘가 1이니까 이렇게 적당히 여기가 y축이구나 라는 걸 할 수가 있겠지. 그러면 x의 절대값이 씌워져 있으니까 당연히 x가 양수인 이쪽만을 내가 뭐 하는 거니? 냅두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걸 뭐 하는 거야? Y축 대칭함으로써 마무리가 되는 함수가 바로 내가 찾는 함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얘가 이제 이렇게 보이시면은 조금은 더, 이게 수학은 항상 그래. 내 눈에 보이면 쉽게 느껴지는 거야. 남들은 어려워도 안 보이니까 어려운 거지. 아, 이거네 라고 보이면 4점짜리가 3점짜리가 되고 3점짜리가 좀 더 쉽게 되고 이렇게 느낌이 되니까 항상 조건들을 좀 볼 수 있는 그런 좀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러면 이제 얘를 구하라 이런 말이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럼 이 친구는 누구 대칭이야? Y축 대칭이니까 0부터 1까지 이 넓이 구하셔가지고요. 곱하기 뭐 하면 되겠습니까? 2 하면 되겠죠. 그러면 이 친구는 당연히 이거 뭐 한 거야? 무시한 거잖아. 무시한 거고 당연히 여기 있는 y축 0에서 이 친구를 빼는 거니까 이거의 부호가 바뀌면 되니까 2배 0부터 1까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로 나오니까는 마이너스 4x 이거에 대해서 이거를 한번 구해봐라 라는 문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다. 뭐 하여튼 이렇게 이렇게 생겼대. 둘러싸여 있는 부분의 넓이를 SH라고 하자라고 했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뭐 사실 이 말 자체가 어려운 말은 아니야. 그런데 얘를 구하래, 얘를. 그러면 얘를 구하라고 얘는 니네 알다시피 뭐야? 극한이잖아. 그쵸? 극한이고 얘가 0 집어넣으면 얘가 분모가 0이 되는 거 보니까 아, 얘도 뭐가 돼야 돼? 0이 돼야 되고 그러면 0분의 0꼴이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0분의 0꼴은 뭐 하면 돼요? 로피탈 하시면 되겠죠. 오케이? 그래서 이거 미분하면 1이잖아. 이거 미분하면 S prime H인데 0 넣으니까 아, 결국에는 이거를 한번 구해봐라 라는 문제라고 보시면 되겠죠. 오케이? 그러면 S prime 0을 구하라는 문제니까 나는 뭐부터 알아야 되겠어? SH가 일단 뭔지를 구하고 그거에 도함수 만들고 거기다가 0을 집어넣은 값을 요구를 하고 있다라고 보면 되겠지. 그런데 SH가 뭐 이거의 넓이라고 했으니까 간단하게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얘가 6x제곱 플러스 1이니까 뭐 이렇게 선생님이 적당히 해볼게요. 사실 6x제곱이면 굉장히 가파릅니다. 그죠? 만약에 2만 집어넣어도 얼마니 얘들아? 25야. 그치? 뭐 30 집어넣으면 난리 나죠? 한 10 집어넣으면 그냥 끝나죠. 그러니까 굉장히 이제 그런 건데 편의상 얘를 fx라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1마 h라는 건 당연히 뭐야? h 자체가 0풀이잖아. 그쵸? 그러니까는 뭐 약간 뭐 0. 얼마 얼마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1에서 얘를 이제 뺀다. 얘는 뭐 한다는 얘기야? 더한다. 그런 얘기잖아. 맞니? 그러니까 여기가 만약에 1이라고 하면은 결국에는 뭐 얘가 1마 h, 얘가 뭐가 되겠어? 1풀 h 이 정도로 보셔도 상관이 없다라고 보면 되겠네. 그래서 이 넓이를 한번 뭐 해봐라? 이게 바로 SH다 라고 보시면 되겠지. 알겠어? 결론적으로 아, SH라는 거는 뭐냐면 integral 1마 h에서 1풀 h까지 하시고 당연히 얘니까 6x 제곱 플러스 1에 대해서 dx 이렇게 가시면 되겠네. 맞습니까? 그러면은 이거 미분해서, 아니 적분해서, 적분 바로 할까요? 어떻게 되죠? 3으로 내려오니까 2x 세제곱 플러스 x에 대해서 1마 h, 1풀 h 이렇게 되겠네. 그러니까 2배 1풀 h의 세제곱 플러스 1풀 아니지.
2배에 1 풀 h 세제곱 플러스 1 풀 h 그 다음 빼기 하시고요. 2배에 1마 h 세제곱 플러스 1마 h. 이거를 내가 정리해서 미분을 할지 아니면은 그냥 미분을 해버리고 뭐 하면 돼?
0.
h 0 집어넣어버리면 쫙 정리돼 버리잖아. 그래 안 그래? 뭐가 편할지. 그리고 일반적으로 함수값을 구하라는 문제는 당연히 정리를 하지 않지. 정리하는 게 더 뭐하니까 실수할 수도 있고 에너지 낭비야. 그게 더. 무슨 뜻인지 알겠지? 왜 그러냐면은 얘네 지금 다 각자 뭐야? 더하기 빼기 이거잖아. 곱하기도 아니고 더군다나. 그러면 그냥 각자 미분, 각자 미분, 각자 미분, 각자 미분 이런 거 뭐 다 그냥 뭐가 1이고 이런 거는 다. 무슨 뜻인지 알겠지?
네.
그래서 그런 식으로 그냥 각자 미분한 상태에서 h에다가 0 집어넣어서 정리만 그냥 뭐 하면 된다? 하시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됐습니까?
예.
자, 803번이고요. 이렇게 돼 있다. 0부터 a까지 하고 0부터 b까지 이렇게 돼 있잖아. 그랬을 때 이렇게 돼 있다. 이런 거 생각을 해봐 얘들아. 이게 지금 몇 차 함수니? 2차 함수고 분명한 거는 a, b가 뭐야? 근이잖아. 근. 그러니까 우리가 기본적으로 미분 적분이라는 게 함수를 기반으로 하고 있잖아. 함수 문제는 일단은 내 눈앞에 뭐가 보이면 좀 편해? 그래프가 보이면 무조건 편해. 그래서 그래프를 자꾸 그려봐야 돼. 이거 안 그려보면 못 그려. 그래서 니네 뭐 학교쌤도 그렇고 선생님도 그렇고 뭐 설명할 때 무조건 다 뭐 그려? 그래프 그리잖아. 그럼 니네들은 문제 풀 때 무조건 그래프부터 그릴 생각 하는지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된다고. 선생님들은 왜 그렇게 설명하겠어?
정의에 입각해서
설명이
뭐 개뿔이 정의야. 그냥 쉽게 이해할 수 있으니까 도식적으로 그냥 막 식으로 쓰는 거보다 그래프 딱 그려져 버리면 이해가 니네가 어때?
이해하기
판단이 빨라, 판단이. 그래서 뭔가 막 미지수로 이렇게 막 돼 있는 것들도 자꾸 내가 그래프를 뭐 하는 거야? 그려보는 거야. 그래야 좀 더 정확한 판단. 그리고 의외로 식으로 굳이 내가 계산 안 하고 그래프로만 딱 풀리는 문제들이 의외로 많아. 사실 결국에 원래 수학은 답을 내기 위해서 뭐가 필요해? 반드시 식이 필요해. 식이 없이 답이 나오는 케이스는 사실은 거의 없어. 무슨 뜻이냐? 그리고 그래프는 사실은 무슨 도구야? 보조도구야, 보조도구. 정확한 판단을 하기에 보조도구인데 의외로 이제 약간 이제 뭐 비율 관계도 있고 지금 우리가 하는 것들은 또 이제 뭐 그 공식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그래프만 잘 판단해도 답이 그냥 나오는 케이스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프를 자꾸 그린 연습을 좀 해봐라 그 얘기고요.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얘가 이제 A지. 얘가 이제 B고. 분명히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0부터 A까지니까 일단 0 이렇게 해주자. 그럼 이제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얘가 이제 6분의 뭐란 얘기니? 11이다 이런 말이 되는 거잖아. 맞죠? 그 다음에 0부터 B가 이만큼이거든, 얘들아. 그러면 당연히 얘는 뭐가 돼야 되겠어? 얘는 6분의 마이너스 16인 거 여러분이 알고 있죠. 그쵸? 그러면은 6분의 마이너스 16은 여기에다가 여기까지 한 게 결론은 이거란 얘기잖아. 맞지? 이해돼? 그러면 당연히 얘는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6분의 뭐가 돼야 되겠어? 여기다가 얘니까 이렇게 돼야 되겠지. 이해되겠니? 여기가 마이너스 6분의 27이 돼야만이 얘하고 얘를 쭉 뭐 해봐? 얘는 양수고 얘는 음수잖아.
네.
그쵸? 그러니까 지금 얘들아, 니네가 헷갈리지 말게. 이런 거 나왔을 때 얘네들은 그냥 무슨 값이야? 적분값이야. 적분값은 양음이 그대로 반영이 되는 거고, 다만 넓이를 이용하라 그러면은 적분값을 이용해서 내가 마이너스도 플러스로 바꿔서 넓이로 뭐 할 수 있어? 구할 수 있다라는 거지. 넓이 구하라면은 넓이 구하라는 건지 적분값을 말하는 건지 잘 판단을 좀 보셔야 돼. 그래서 얘는 여기 플러스 넓이하고 마이너스 넓이까지를 합쳤을 때가 바로 이제 얘가 된다는 뜻이니까 여기는 이렇게 되겠지. 그리고 문제가 뭐야? fx하고 x축으로 둘러싸여 있는 부분의 넓이 한번 이거 한번 구해봐라 이런 말이 되는 거잖아. 그래서 당연히 여기다 뭐만 씌우면 돼? 절대값만 씌우면 되겠지. 그러면은 2분의 9 이렇게 바로 뭐 할 수 있어? 나올 수 있. 자, 3차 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라고 했고요. 이겁니다. 자, 이거야. 이거면은 당연히 이거 뭐 적분하는 와중에서 fx 구하는 와중에서 플러스 c가 생기겠지. 그쵸? 근데 fx가 여기를 지난다고 했으니까 얘까지 완벽하게 뭐 한 거니 얘들아? 마무리된 거지. 이해되셨죠? 그러고 이제 뭐 x축하고 둘러싸여 있는 거니까 당연히 근하고의 문제니까 이거 근하면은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겠지 뭐. 얘네가 이렇게 나올 일이 있겠니 없겠니? 없다니까. 니네한테 계산 한 번 시켜서 되겠어? 계산 몇 번 시켜야 돼? 두 번 시켜야지. 이렇게 이렇게. 학생들이 편하게 문제 푸는 꼴을 누가 봐, 선생님들이. 알겠지? 그래서 이거 그냥 인수분해해서 뭐 알파, 베타, 감마 하면 이 부분은 위에니까 그대로 들어오는 거고 이 부분은 아래쪽이니까 부호 바꿔서 얘는 그러니까 fx, 얘는 마이너스 fx를 갖다가 적분해서 더해주면 된다. 이런 문제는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실제적으로 생각보다 학교 내신에는 잘 나와. 왜? 어쨌든 뭐 이거 가지고 적분 이용해서 fx까지 완벽하게 구해야 되고 또 그거 x축하고 둘러싸여 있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적분도 몇 번 해야 되고 두 번이나 이제 해야 되고 적당히 뭐 시간 끄기 좋고 계산하기 좋고.
그림과 같이 아치의 모양의 포물선인 다리가 있다. 아치의 높이가 3 이렇게 돼 있어. 색칠한 부분의 넓이 한번 구해봐라 라고 했고요. 이거는 뭐 보나마나 간단하지 얘들아. 어떻게 할 수 있겠어 당연히 얘는. 자, 벌써 얘가 지금 6이고 얘가 4니까 24에서 빼겠다 이런 얘기잖아. 뭘 빼면 돼? 이만큼을 빼면 되겠지. 근데 이만큼은 벌써 공식이라는 거 여러분 아시겠어 모르겠어? 알겠어? 그러면 공식이라고 한다면 당연히 y축을 내가 여기다가 이렇게 가져가 준다라고 하면 그런 게 좀 보이면 된다고요. 그러면 당연히 얘가 이제 2고 얘가 2니까 6분의 최고차항 뭔지 모르겠고 얘는 뭐가 되겠어? 4 곱하기 4 곱하기 4 이렇게 되겠지. 이해되셔? 돼? 그러니까 나는 뭐만 이제 필요한 거야? 그렇지. 최고차항이 누군지만 확인하면 되는 거야. 이미 벌써 여기서 이게 두 근의 차가 얼마라는 거 아니까? 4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 게 좀 눈에 보였으면 좋겠다는 거야. 연습하시면서. 그럼 최고차항은 어떻게 되냐? 당연히 y축 우리가 아까 여기다가 뒀다고 하면 얘하고 얘가 근일 거 아니야. 그러니까 당연히 y는 a 두시고요. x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 이 정도 오시면 되겠다. 이해되죠? 식이. 나는 지금 얘가 필요한 거 얼마인지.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다가 뭘 대입하면 되겠어? 이 친구 내가 썼어 안 썼어? 안 썼잖아. 그러니까는 여기는 0, 뭐? 3 대입하시면 A값 나와 안 나와?
나와요.
나오고 그 A값만 여기다가 대입해버리면 바로 이 넓이 나오는 거야. 알겠지?
네.
그렇게 해서 마무리 여러분이 하시면 되겠다. 자, 이거 잘 봐봐요. 넓이가 서로 같대. 넓이가 서로 같다면 자, 생각을 해봐. 그냥 적분하시고요. 어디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0부터 A까지 적분 그냥 해버리는 거야. 적분을 그냥. 그럼 당연히 얘가 뭐가 되겠어 얘들아?
0.
그치, 0이 돼야 되겠지. 왜? 얘는 마이너스 넓이. 얘는 무슨 넓이? 플러스 넓이. 둘 다 양수 쪽이라면 당연히 안 되겠지. 그치? 근데 이렇게 하나는 양수, 하나는 음수. 그게 이런 것도 가능하겠죠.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간다라고 했을 때, 이렇게 2차 함수 이렇게 간다라고 했을 때, 얘도 당연히 얘는 플러스 넓이 개념이 되고 얘는 마이너스 넓이 개념이 되는 거거든. 왜? 얘가 F고 얘가 G면 당연히 얘는 F 빼기 G고 얘는 G 마이너스 F잖아. 그래 안 그래? 두 개 넓이가 같다라고 하면 여기가 알파, 여기가 베타, 여기가 감마라고 하면 integral 알파에서 베타까지 누구? F 빼기 G 하든 G 빼기 F 하든 그거는 상관은 없어요. 누구로 하든. F 마이너스 G의 dx 값이 뭐가 되는? 0이 되는 무언가를 찾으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 그래서 넓이가 같다라는 거의 키워드는 적분 값이 뭐가 된다? 0이 되는 미지수 하나를 뭐 하면 된다? 구하면 된다. 이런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아주 간단하죠. 이해되겠어? 응.
더군다나 얘는 이렇게 있잖아. 그러니까 0부터 a까지 이거 적분해가지고 집어넣으면 a에 관한 뭐 3차식이 나올 것이고, 그 a가 뭐 2보다 큰 그 값에서 내가 뭐만 하면 돼? 찾아만 내면은 되는 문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3차 함수가 있어요. X축으로 둘러싸인 두 도형의 넓이가 같을 때 상수 a 값을 구하고 이거와 이걸로 뭐 했는데, 이것도 잘 봐. 3차 함수가 있다. 3차 함수가 이렇게 있어. 그리고 X축이 이렇게 있대. 자, 우리는 이미 이제 미분도 다 공부하고 적분도 다 공부했잖아. 그치? 그리고 3차 함수는 뭐라는 거 알아? 점지틈 도형인 것도 다 알고 비율관계도 다 이젠 다 알아. 이거 모르는 게 없어 사실 이제는. 그쵸? 그러니까 이 넓이하고 이 넓이가 같다라는 것은 결국에는 얘하고 얘하고 이게 뭐야? 똑같다는 얘기가 되는 거고, 얘가 무조건 뭐가 돼야 돼? 변곡점이 돼야 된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럼 이 친구 당연히 뭐 x로 묶으면은 얘가 뭐 0이 나올 것이고, 0이 나오고 그 다음에 두 개 뭐 하면은 하나는 2가 되고 하나는 뭐가 돼요? A가 되겠네. 그러면은 오, 얘가 0이 아니고 얘가 0이고 얘가 A고 얘가 2가 된다, 이렇게 보면 되겠지. 그러면 A는 볼 것도 없이 얼마야? 그냥 이런 거 이렇게 푸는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그래프를 가지고 상황을 알고 내가 알고 있는 여러 가지 그런 그 관계성을 이용해서 그냥 구해버리는 거지. 이거를 굳이 막 또 갔다 오기 해서 아 0부터 2까지 막 얘를 적분해가지고 아 0이 나온 A값 구하고, 이거는 이제 아니지 사실은. 그러니까는 꼭 기억해야 될 게 두 도형의 넓이가 같다라는 거는 결론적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적분하면은 뭐인 거는 알아? 그치? 0인 건 내가 분명히 알고 있어. 근데 내가 알고 있는 이미 뭐 2차 함수나 3차 함수나 이런 어떤 특수한 함수가 나와버리면은 그거에 맞는 관계성을 이용해서 쉽게 미지수를 뭐 할 수 있다? 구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뭐 여기서 구한 a를 갖다가 2를 여기다가 이렇게 1 집어넣고 1 집어넣어봐. 그러면 이제 x 0, 1, 2, 0, 1, 2 이거와 x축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한번 구해보라 라고 했으니까, 이런 거 같은 경우도 0부터 1까지면 이 넓이 구하고 곱하기 뭐 하면 되는 거야? 2 하시면 되는 거지. 그리고 참고적으로 3차 함수에서 이렇게 이거는 공식 있어 없어? 없어. 3차 함수 이름 알다시피 뭐야? 접할 때 이렇게. 4차 함수 뭐예요? 움찔하고 움찔하고 이렇게 갈 때 이거. 알고 있지? 그러니까 움찔하는 것도 결국에는 뭐야? 접하는 거야. 알겠지? 응. 그래서 뭔가 3차, 4차는 접하는 그러한 상황이 됐을 때, 접선이 있을 때, 그때 내가 공식을 사용할 수 있고, 2차는 뭐일 때? 그치, 그냥 근으로 둘러싸여 있을 때. 그러니까 내가 윗끝과 아래끝이 이렇게 있는데 얘네 둘이가 뭐일 때? 근일 때 내가 공식을 사용할 수 있다. 이 정도로 정리하시면 되겠네요. 다 알아듣죠, 지금? 응.
그리고 뭐 너무 유명한 거 나왔다. 808번. 몇 대면?
1대
1대2. 1대2. 그러면은 아, 네가 A면 너는 뭐가 된다고 얘들아?
3,
3A가 된다고. 1대 3이니까. 다 알고 있죠?
네.
그래서 뭐 얘는 이렇게 푸시면 되고요. 지금 이거와 X축으로 둘러싸여 있는 도형의 넓이가 이제 이거다라고 했어요. 그리고 이제 뭐 이렇게 했을 때 A 값을 한번 구해봐라. 이렇게 얘기했네. 그치? 그러면 이거 같은 경우는 얘를 뭐 K라고 놓으면 얘는 뭐가 되는 거니 얘들아? 3K가 되겠지. 그쵸? 그럼 두 근의 합이 뭐가 되는 거니 얘들아? 두 근의 합이 2가 되는 거잖아. 맞아요? 그럼 두 근의 합이 2니까 그러면은 4K가 뭐가 되는 거야? 2가 K는 뭐가 되겠어? 이렇게 되겠지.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예.
그러면 당연히 얘가 2분의 1이고 얘는 2분의 뭐가 되는 거니? 3. 상수 A 값을 구하라. 얘는 뭐 두 근의 뭐야? 곱이잖아. 그러면은 뭐야?
4분의
4분의 3. 4분의 3 없냐?
어, 어.